오, 바꿨어.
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인사.
와.
네, 안녕하세요. 저 마녀투의 연출을 맡은 박훈정입니다. 아, 네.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네. 늦은 시간에 조심해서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영화 마녀 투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와.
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밌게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은빈입니다.
와!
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 어, 방금 전까지 하늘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어, 마치 이 일 차인 것처럼 옷을 갈아입어 보았어요. <laughs> 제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무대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지금 두 관 남았는데요. 마지막에서 이제 두 번째인 여러분들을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은수입니다. 어, 이렇게 무대 인사도 하고 관객석도 꽉 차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 더 많이 무대 인사도 하고 싶고요. 더 오랫동안, 오랫동안 <laughs> 사랑받는 그런 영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마녀에서 대길 역을 맡은 성유빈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어, 네. 어, 네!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늦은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. 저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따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 명쟁이 조연대장 부하 저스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일단 다들 그 와주셔서 감사, 감사하고 앞으로도 지인한테 많이 추천해 주시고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닥터백과 백총각을 한 배우 조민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오늘 박은빈 씨 팬들, 서울시 팬들, 어, 없다 우리. 너무너무 고맙고요. 어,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. 영화는 관객 여러분들이 마무리해 주시는 걸 너무너무 느꼈고요. 그래서 오늘 관객분 중에 한 분 우리가 뭐 꽃다발 받을 게 아니라 관객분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에 꽃다발 좀 준비해왔습니다. 한 분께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저스틴 모르니까 이상하게 얘기하고 유빈.
오늘 영화 처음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? 오늘 처음 보신 분. 저는 제일 멀리 계신 분을 드리고 싶어서 저 뒤에, 저 맨 왼쪽 왼쪽 위에 네, 흰 셔츠 입으신.
네, 정말 개인적으로 준비해주신 꽃다발 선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제가 마녀 굿즈를 준비했는데요. 어, 네? 그래요? 어, 부산이요? 네. 드릴게, 드릴게요.
네, 그리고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저스틴이
아, 그, 아, 아,
드릴 게 있죠? 마이, 마이크 좀 주십시오.
어, 자유시간. 아, 그거는.
네, 늦은 시간까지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인사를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문 많이 내주세요. 인사.